자, 오늘은 저 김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김밥. 김밥 진짜 오랜만에 한번, 아니네, 저번 주 먹었네. 먼저 이 밥에다가요, 참기름하고 깨소금, 깨소금을 좀 넣겠습니다. 밥에다 원래 이 깨소금을 섞는 게 맞죠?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기름을 조금 넣습니다. 그리고 이 또 쓱쓱 섞어야죠.
ね。もう海苔に。
싹 섞어줍니다. 오늘 재료입니다. 재료. 이 우엉, 이 시금치, 이 오양맛살, 오뎅, 요 닭강 요래 샀습니다. 요거 어제 저 김밥 만들라고 다이소에서 샀어요. 다이소에서 천 원에 팔았습니다. 참치, 참치, 참치 빼먹었네. 참치도 넣을 겁니다. 닭강이 아이고 그래 크지는 않네요. 한국의 닭강은 요거보다 조금 더 크죠.
あ、これ半分なんや。
닭강을 좀 길게 썰어줍니다. 이 한국 닭강하고 일본 닭강하고 좀 이 틀립니다.
そうなん、一緒じゃない。
뭔가, 뭔가 이 좀 딱딱하고 이 아삭아삭한 맛이 조금 이 느낌이 좀 달라요. 음, 비슷한 거는 같은데 먹어보시면 달라요.
そうなん。味が確かに違うね。
그 다음 오뎅입니다. 오뎅. 이래 저희는 한 네 줄 만들 거란 말이에요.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네요. 시금치랑 해가 이 다 들어가지도 않겠네요. 그리고요 또 오양맛살. 오양맛살 이 긴 게 없네요.
うん。
이 다 짧은 것밖에 없네. 일본에서는 요 그냥 그 카니카마랍니다. 카니카마. 뭐라 해야 될까? 이 게맛살? 게맛살이네. 요 생긴 거랑 아래 해놓은 거는 막 오양맛살이랑 똑같네요.
これもこんなんして入っとうと、韓国も。
음, 음. 이 참 좋아했습니다. 이 초등학교 때 이 오양맛살 반찬으로 나오면은 참 그날 행복했죠. 요 김은 저 맛김을 쓰기로 했습니다. 맛김. 어차피 그 보통 김도 그 소금 뿌리고 기름하고 다 하죠. 그 똑같으니까는 뭐 요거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하나는 제 판단에.
あら、こうじゃなくて、こうかね。こうだね。
음, 음, 음.
こうだね。
그지, 그지. 밥을 이 살, 이 고르게 퍼줍니다. 이 김밥이 엄청 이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네요. 이 자주는 못 해 먹겠네.
これさ、もうこんな感じかな。
그래, 손으로 하는 게 낫겠다. 음. 어차피 다 섞일 건데 뭐.
いや、なんかこう、おばちゃん作りる人たち見たらこんな感じじゃない？
음, 그리고 그 김밥 아줌마, 아주머니들 보면은 대부분 다 장갑 끼고 손으로 하죠.
うん。こんな感じかな。
자, 이제 살살 한번 올려보자.
いいのかな。
요따 이제 저 아까 썰어놓은 닭강, 뭐 오양맛살 뭐 이래 삭삭 올려줍니다. 얘네들도 있네. 저 참치, 시금치, 우엉 뭐 이거 있으니까 뭐 이 정도면 뭐 들어가는 거 충분하죠. 굳이요 또 뭐 계란하고 햄이랑 막 이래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집사람이 이게 과연 맛있을까 이런 말을 하는데 세상에 저 맛없는 김밥은 없죠.
<laughs> そうなん。
전 태어나서 맛없는 김밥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
えー、でもこれもじゃあ美味しくなかったらどうするの？
무조건 이렇게 해가지고 말아놓으면 김밥은 무조건 맛있어요. 자, 이제 김밥을 말아보겠습니다. 근데 저희가 만약에 한국에 살았으면 그죠? 리틀조가 저 학교에서 소풍 갈 때 엄마가 아침에 이래 김밥 말고 있어야 되는데 참
えー、どういう感じかな。
약간 아쉽네요.
巻き方がわからんな。
말지를 못하고 있네요.
待ってよ。
집사람 나름대로 지금 열심히 말고 있습니다.
こうやな。
예.
こうじゃない？
음. 이게 말아지네. 나무를 살 걸 그랬나? 이 아직 이 플라스틱이라가 질이 좀 안 들었네.
じゃじゃん。
어, 그래도 한 줄 완성됐습니다.
おー、いいんじゃん。
좀 그럴, 그럴듯하게, 그럴듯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집사람이 저 무릎을 꿇고 경건한 자세로 지금 김밥을 만들고 있습니다.
こんな感じやな。
음, 어느 정도 모양이 나왔네. 썰기만 하면 되겠습니다, 이제. 그래도 그럴듯하죠? 그럴듯하게 완성됐습니다. 자, 커팅식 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플라스틱 다 까지겠네.
あ、なんかちょっといまいちじゃん。
어, 좀 박살났긴 박살났는데 그래도 일단 예, 칼이 엄청 잘 드는 거를 해야 되나?
これめっちゃよく切れるんだけどな。
음,
見てこれ。ボロボロ。うん、なんかオイルかなんか塗っとかないけどかな。
기름 발라야 되나, 칼에다가?
でもこうこう。
근데 이 김에 기름이 발려져 있는데.
うん。これを一回ちょっとす巻きだね。もうベロベロなる。
어, 자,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
お、いいね。
어, 이제 좀 잘리네요.
やっぱり海苔があれやな。
음, 일단 김밥 옆구리 터진 김이 좀 얇네요. 그래가 이 김밥 옆구리가 좀 잘 터지네. 그래도 나중에 뭐 맛있게 먹으면 되죠 뭐.
炙ると。
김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김이 너무 좀 별로 별로인 것 같아가 이 좀 장비를 좀 바꿔보겠습니다. 일반 김으로. 자, 새로운 김으로 다시 한번 싸보겠습니다.
ウィーン。
김밥이 생각보다 어렵네.
いや、ほんと、あの、おばちゃんたちの見ようのと違うね。
음, 이 보기보다는 확실히 음, 다릅니다. 이 보기랑. 볼 때는 그냥 대충 얹어가 막 이래 싹 말으면 끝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었네요.
うん。
오, 좀
さっきより、
튼튼하네요. 아까보단 튼튼합니다. 자, 다시 커팅해 보겠습니다. 김이 아까보다는 확실히 좀 튼튼해 보이네요. 옆구리는 안 터지겠네. 아, 근데 김밥 썰기가 상당히 이 테크닉이 필요한 거네요.
うん。
몰랐습니다.
もうでもちょっと上手に なったくない？
어, 그래도 요 좀 깔끔하게 잘리긴 깔끔하게 잘리네. 옆구리도 안 터지고. 좀 아까보단 낫습니다.
うん。
아까보다는 확실히 나아요. 요 알루미늄에 딱 예, 싸가지고 이 김밥 천국처럼
うん。
이렇게 해서 오늘 소풍 갈 겁니다. 소풍.
소풍
소풍, 엔소크 소풍.
これいいんじゃない？
음. 거의 이 그거네요. 이 발렌타인데이 <laughs> present 선물 사탕처럼 꼬다, 꼬다리를 이렇게 잘 말아놨습니다.
見て。さんかいめにしてめちゃくちゃ上手にできました。
리틀조가 옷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시기를 넘어서 많이 도와줄라 합니다.
ここ。
요거 내가 할 수 있어 하고 내가 할게 하고 많이 도와줄라 합니다.
してみた。
근데 저 이거 저, 저, 어.
땀 너무 시다.
あ、お茶これいいよ。こういう時にさ、あの、コップ立てみたいなのがあったらいいね。
어, 도레이형이.
これが、うん、そうそうそう。あ、これでいい？
俺もそれでいい。
보자, 오늘 반찬은 통닭.
あら、これちょっと。
うん、持ちやすいやつない。
통닭 하나. 이거 다, 그거네, 다리라서 다 들면 된다.
よし。
で、
그러고 저, 뭐이고, 김밥, 김밥.
冷たいけどね。
오늘 아침에 싼 김밥.
じゃーん。こう。
음.
見てください。
아유, 잘 됐네.
うん。
맛있겠네. 음.
うーん。
うん。
맛있나? 맛있어.
あの人が食べてると本当に。
어,
しいと思うんだけどな。
요게 저, 막김으로 만든 김밥입니다.
うん。あ、美味しいね。
맛있나?
うん。うん。
맛있어.
うん。
ね。
저도 안 먹어보겠습니다.
うん。
막김, 막김. 음, 맛있나?
うん。
음.
紙。
美味しい。
맛있습니다, 이거.
ちょっとこれがあってよかったね。
음.
うん。
요게 세 번째 만든 걸작품, 걸작품.
うん。
요거 모양도 이쁘네. 음. 먹어봐.
あ、違うな。チキン、シーチキンが入ってる。最後シーチキンがなかったよ。
아, 아니랍니다. 걸작품은 아까 다 먹었네요.
うん。
でも美味しいんじゃない？
うん。
음.
秋だね。